한 번 더, 한 번 더. 자, 한 번 더 음악 주세요. 아, 알겠어요? 알겠어, 너네는? 정답 뭔지 알겠어? 좀 어렵지? 한 번 더 들을까? 한 번만 더 들어볼까? 딱 마지막으로? 딱 한 번만 더. 자, 음악 주세요. 샤이니 노래를 모르겠어. 샤이니 노래 알겠어? 알겠는 사람? 오, 모르겠는 사람? 어, 나는 그 여러분들과 같은 그룹. 알겠다! 오, 다 알겠다는 사람도 꽤 있고 하나도 모르겠다. 오. 아, 일단 한번 정답을 들어볼게요. 자, 제가 들은 곡 두 곡은 어드바이스와 아파트였습니다. 자, 정답 공개해주세요. Don't Call Me였구나. 오, 한번 들어봐도 돼요, 다시?
아, 아, 들리네.
이제 아니야. 지워나 잊어버려 제발. 난 널 몰라. 내게 전화하지 마.
오, 아, 대단하다. 나 왜 이렇게 안 들리지? 나는 한번 우 들렸다가 또 사라졌어. You want it now 우 거기 우 했다 사라졌어. 했다가 너희들이 불러주는 거 들으니까 그때서야 다시 들리네. 와, 이거 진짜 어렵다. 자, 이렇게 해서 음악 시간이 끝났는데 와, 그래도.